긍정이 영상툰.
우리 딸 크리스마스 선물로 뭐 갖고 싶어?
산타 할아버지 만나는 거. 산타 할아버지랑 같이 신나게 뛰어놀 거야. <laughs> 우리 딸 산타 할아버지 만나고 싶구나. <laughs> 이번엔 우리 해피 착한 일 많이 했으니까 산타 할아버지가 꼭 오실 거야. 그치 그치 엄마. 신난다. <laughs> 산타 할아버지 만나면 내가 착한 일 했던 거 다 말해줘야지. 빨리 만나고 싶어. 해피야, 너 크리스마스 선물로 뭐 받겠다고 했어? 나는 산타 할아버지 만나게 해달라고 했어. 만나서 같이 뛰어놀 거야. 뭐? <laughs> 야, 산타 할아버지가 어디 있어? <laughs> 너 너무 황당하다. 다리 아파서 너가 어떻게 뛰어다녀? 아니야, 산타 할아버지는 있어. 나도 뛰어다닐 수 있어. 산타 할아버지가 있으면 당연히 하늘에 루돌프를 타고 돌아다니는 게 목격돼야 되는데 아무도 본 사람이 없잖아. 이미 산타 할아버지가 있었으면 틱톡이나 유튜브에 영상 찍혀서 다 떠돌아다닐걸? 아무도 영상 올린 사람이 없잖아. 너도 못 봤을 거 아니야. 봐도 같이 못 뛰잖아. 장애 있으면서 뭘 만나겠다고 그래? 아니야. 나 휠체어랑 목발로 걸을 수 있어. 이번에 꼭 오실 거야. 엄마가 내가 이번에 착한 일 많이 해서 꼭 산타 할아버지가 온다고 했어. 그래, 산타 할아버지 있어. 넌 꼭 없다고 그렇게 버럭버럭 우겨야겠니? 그리고 할 말이 있고 안 할 말이 있는 거야. 너 말 그렇게 하지 마. 해피야, 산타 할아버지 만나면 뭐 하고 싶어? 나? 나는 산타 할아버지랑 루돌프도 타고 눈사람도 만들고 그리고 내가 뛰어다닐 수 있게 해달라고 소원 빌 거야. 그렇구나. 꼭 이루어지면 좋겠다. 나도 너 소원이 이루어지길 간절히 기도해야겠다. <laughs> 엄마, 저 다녀왔어요. 우리 딸 학교 다녀오느라 수고 많았어. <laughs> 엄마, 산타 할아버지 없어? 에? 무슨 소리야? 갑자기 무슨 일 있었어? 산타 할아버지가 왜 없어? 오늘 학교 갔는데 산타 할아버지가 없다고 자꾸 그러잖아. 산타 할아버지는 있잖아. 그치? 엄마가 이번에 꼭 온다고 했잖아. 그럼 이번에 꼭 오실 거야. 걱정하지 마. 우리 사랑스러운 딸 보러 산타 할아버지 오실 거야. 걱정하지 마. 엄마가 오늘 크리스마스라서 맛있는 요리 해놨어. 우리 딸이 좋아하는 걸로만 했으니 맛있게 먹고 오늘 푹 자면 산타 할아버지가 밤에 찾아오실 거야. 알았어, 엄마. <laughs> 산타 할아버지는 있는데. 있어. 분명히 오늘 오실 거야. 엄마가 분명히 오늘 밤에 찾아온다고 했어. 아, 졸리다. 산타 할아버지, 산타, 산, 후.
음, 무슨 소리야? 응? 저게 뭐야? 뭐가 지나간 거야? 응? 저게 뭐야? 분홍색? 뭐야? 너무 빨라. 어디로 가는 거야? 이상하다. 분명 여기로 나왔는데 방금까지 눈앞에 보였는데 어디로 사라졌지? 으악! 아야! 눈이 너무 많이 쌓여서 길이 미끄럽네. 내 목발 어디 있지? 헉! 내 목발 부셔졌잖아. 난 이거 없인 걸어갈 수가 없는데 집에 어떻게 돌아가지? 하, 내 목발 어떡해. <laughs> 똥. 따라와. 널 따라오라고? 난 걸을 수가 없는데? 히. 에? 뭐야? 내 다리가 일어나지잖아. 와, 내가 하늘을 날고 있어. 너무 신나. 하. 와, 내가 서핑을 타다니 너무 신나. 스키를 타니까 너무 멋있다. 행복해.
호호, 너는 해피로구나. 호호호, 기다리고 있었단다.
네? 저를요?
그래, 너는 착한 아이라서 만나보고 싶었단다. 호호.
우와, 산타 할아버지, 저는 소원이 있어요. 제 소원을 들어주시면 좋겠어요.
그래, 소원이 뭐니?
제 소원은 제가 달리기도 하고 다리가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프지 않아서 부모님이랑 친구들에게 걱정을 끼치고 싶지 않아요. 저는 저 혼자서 건강하게 걷고 생활하고 싶어요. 남들처럼요.
그렇구나. 가족들과 친구들을 생각하는 마음이 정말 사랑이 가득하구나. 해피처럼 남들을 아끼는 마음을 가진 사람들에겐 간절히 바라는 소원이 꼭 이루어진단다. 자, 이거 바꿔라. 여기 오기까지 어떻게 왔지?
긍정이랑 하늘을 날아서도 오고 달리기를 하기도 했고 서핑을 하기도 하고 스키를 타기도 했어요.
이미 너는 몸도 마음도 충분히 건강한 아이란다. 하늘에서도 너를 보며 언제나 응원할게.
뭐야, 꿈이었나? 크리스마스 양말? 이건 산타 할아버지가 준 브로치잖아! 정말 꿈이 아니었어. 정말이야! 산타 할아버지는 있어. 내가 산타 할아버지를 만났어. 엄마, 아빠! 나 걸어줘. 산타 할아버지한테 소원을 빌었더니 정말 걸어줘. <laughs> 정말?
정말? 어떻게 이런 일이?
어떻게 이런 일이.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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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정말 크리스마스의 기적 같은 일을 마주했고 이후 학교에 가니 모두들 놀랐습니다. 저를 응원해주던 친구는 선물로 좋은 악기를 받았고 저에게 산타는 없다며 놀리던 친구는 긍정의 응가를 선물로 받았대요. <laughs> 너무 웃겼어요. 여러분도 항상 희망을 잃지 말고 긍정적으로 행복하게 살아가길 응원할게요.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꿈순이 꿈돌이 여러분, 올해 착하게 좋은 생각 많이 하고 긍정적으로 살았죠? 다 알아요. 제가 몰래몰래 가서 보고 왔어요. 오늘도 산타 할아버지한테 가서 우리 꿈순이 꿈돌이들 항상 행복한 일 가득하게 해달라고 말하고 왔어요. 즐겁게 따뜻한 크리스마스 보내고 우리 항상 행복하기. 오늘 잘 때 특별히 제가 찾아갈 거니까 그렇게 알아요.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
호호호호호호.